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어, 조텍의 채트박스 나노 아이디 육십팔이 있는데요. 어, 이 제품에 대해 좀 살펴보죠. 전면 부분을 보면 전원 버튼이 있고, 어, 엘이디가 있고요. 리모컨 수신 부분이 있는데 리모컨 별도로 제, 제공하진 않지만 리모컨 수신 부분이 있고, 카드 리더기 부분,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있고요. 헤드폰 단자와 마이크 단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쪽 부분은 광단자로 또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돌려서 보면은 네, 측면 부분에는 이제 통풍구 부분이 있고요. 네, 컨시터 락홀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옆 부분은 금속처럼 보이지만은 실제 금속은 아니고 플라스틱입니다. 그리고 후면 부분을 보면은 조금 가까이서 보죠. 보면은 네, 디피 포트가 있고 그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습니다. 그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 파이브 사이공공 유가 장착되어 있는데, 그래서, 어, 사 케이를 지원합니다. 사 케이를 지원해서 좀 고해상도의 모니터를 사용한다고 쳤을 때 디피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가, 어, 네 개가 있습니다. 그 유-, 유선의 포트도 있고 그 무선, 무선도 가능합니다. 네, 오 기가헤르츠를 지원하는 무선이 장착되어 있고요. 안테나가 외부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무선도 속도도 꽤 빠른 편입니다. 별도로 뭐, 어, 엘씨를 지원하는, 어, 무선 랜카드를 장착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죠. 어, 그리고 이사타 단자가 있습니다. 안쪽 부분이 이렇게 바로 흡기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저장 장치와 그 램을 사용자가 원하는 타입으로 장착이 가능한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 있는 타입도 있고요. 그리고 사용자가, 어, 이게 비어 있고 사용자가 원하는 걸 넣을 수 있는 타입도 있습니다. 원하는 걸 넣는, 넣는 거면 가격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자신이 원하는 에스에스디나 뭐 하드디스크 고용량의 뭐 장치 뭐 그런 걸 넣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뜯으면은 열리게 돼 있고요. 네, 열어 열고 처음에 조금 뻑뻑하게 열리는데 보면은 제가, 어, 에스에스디는 따로 별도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램도, 어, 장착했습니다. 디디알 쓰리, 어, L, L 타입을 장착을 했고요. 보면은 이 두 개만 장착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안쪽 부분도 분해가, 분해해서 씨피유를 뭐 청소해 보고 싶다 뭐 그런 분도 있을 텐데, 보면 이렇게 이걸 뜯으면은, 네, 어, warranty가 날아간다고 보면 이렇게 스티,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부분은 분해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만 장착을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램을 장착해서 용량 늘릴 수 있고요. 저장 장치를 뭐 원하는 만큼 장착해서 늘릴 수 있습니다. 근데 같이 제공하는 카드 중에 이런 카드를 제공하는데요. 보면은, 어, 엠사타 타입의 저장 장치를 두 개까지 장착해서 이걸 사타 단자 이렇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용량을 좀 많이 늘릴 수 있겠죠. 좁은 공간에. 네, 그리고 속도도 빨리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실제 사용해보니까 가능하면 이, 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 사용했지만은 가능하면 저장 장치는 에스에스디를 쓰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게 성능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장착을 하고요.
어, 램은 한 개, 참고로 램은 한 개밖에 장착이 안 됩니다. 장착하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다리를 끼우면은 끼우면 되겠죠. 네, 이렇게 끼웠다고 치고 네 개를 모두 돌려서 장착하면은 설치가 끝납니다. 네, 그리고 뒤쪽 부분에, 어, 제가 이제 전원 연결하고요. 유에스비 단자도 연결하고 유선 랜선, 에이치디엠아이 선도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면은 키보드 마우스 연결하고 그럼 다 끝나죠. 앞쪽 부분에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데 제가 켜서 부팅 속도도 한번 보여드리죠. 제가 켜보겠습니다. 켜면 어, 이건 제품 팬이 들어있기 때문에 팬 소음은 있습니다. 근데, 어, 사무용으로 사용했을 때는 팬 소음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 뭐 꽤 조용한 편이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 없을 거고, 그 이 제품으로 게임을 사용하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소음은 물론 작업 좀 많이 시키면 좀 팬 소음 좀 올라가지만 한 제가 측정해 본 걸로는 사십 데시벨 좀 넘게 올라갔었는데 사무실에서 사용하면 그 정도 소음은 사실 소음이 아니기 때문에 안 들릴 겁니다. 전혀 안 들릴 거고, 어, 그거보다 좀 더 장점이 많겠죠. 크게 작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작기 때문에 모니터 뒤쪽에 붙여놓으면 상당히 작은 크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벌써 부팅이 됐는데요. 지금, 어, 제가 여기다가 윈도우 텐을 제가 설치해 놨습니다. 윈도우 텐을 설치해 놨고, 어, 뭐 제가 동상 같은 것도 한번 재생해 보죠. 보면은 지금 아바타 영상이 있는데, 아바타를 재생해 보면, 아, 근데 제가 스피커를 안 달았네요. 스피커도 장착을 하고, 아주 장착하고 스피커 켜면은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재생이 됩니다. 보면은, 어, 거의 풀에이치디급의 네, 영상이고 재생하는데, 지금 보면은 제가 좀 소리 줄이고요. 저작권 때문에 줄이고 성능의 이 그래프 볼 텐데, 어, 팟플레이어로 재생했을 때 씨피유 부하를 좀 보겠습니다. 보면은 재생되고 있는 중에, 어, 씨피유 점유율이 조금 높죠. 보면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음, 보면은 지금 보이시죠? 그래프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근데 지금 조금 윈도우 텐에서 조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그 플레이어가 자체적으로 들어갔는데, 윈도우 뭐 에잇부터 마찬가지긴 하지만은 그 자체 플레이어로 재생하면 좀 점유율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재생이네요. 보면은 이 영상인데 이거를, 어, 기본으로 윈도우 텐에 있는 그 재생기로 재생을 해보면은 네, 소리가 좀 안 나오는 문제 있네요. 이거는 뭐 영상만 좀 다르긴 한데요. 엠케이브이가 원래 제대로 재생되는데 이 영상의 경우에만 그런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재생을 하면은 자, 관리자 보면은 점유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 전보다는. 그쵸. 점유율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 전보단 점유율이 많이 떨어져서 좀 더 다른 작업하면서도 영상 보는데 끊기지 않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정도, 어, 씨피유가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 사용되기 때문에 뭐 끊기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실제 사용해보면 끊기지 않고요. 그리고 제 모니터가 보면은, 어, 사케이 모니터는 아니지만은, 네, 보면은 이오육공에 일사사공, 네, 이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인데, 어, 이 해상도를 온전하게 지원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큰 화면을, 뭐 사케이 화면도 마찬가지고 큰 화면을 사용한다 쳐도 이 본체가 제대로 지원을 해서, 어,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웹서핑도 해봐도 꽤 빠른 속도로 사용 가능하고요. 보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인 컴퓨터랑 뭐 엄청나게 차이 나는 정도는 아니고요. 뭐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는 정도. 일반 노트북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사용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속도고요. 그리고 유선 랜은, 어, 기가비트 랜을 사용했기 때문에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네, 초당 백 메가바이트를 전송할 수 있고요. 그 무선 같은 경우는, 어, 거리마다 좀 다른데요. 제가 지금 유무선 공유기, 공유기와 좀 거리가 조금 있는 편인데, 여기서 해보니까 한 백 메가비피에스는 조금 넘고요. 한 백삼십, 백오십 메가비피에스 정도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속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별도로 사용하는 뭐 유선, 아주 고급형의, 어, 무선 랜 카드에 비해서는 성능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보통 가정집에서는 백 메가 회선을 보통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 정도 회선 속도 사용하는 거에서는 뭐 전혀 문제 없는 정도의 속도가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그, 어, 이 작은 피씨 같은 경우는 그 일반 데스크탑에 비해서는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 어쩔 수 없죠. 그 작은, 어떻게 보면은 노트북에 사용되는 제원이, 어, 여기에 사용이 되는 건데요. 근데, 어, 사-, 자원이 낮으면 낮을수록 어떻게 보면 윈, 윈도우 텐을 사용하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좀 점유율 적게 사용하고, 그리고 성능도 좀 더 나오기 때문에 낮은 하드웨어 사용으로도 좀 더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무용 환경으로 만들기에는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윈도우 텐에서는 또 가상 데스크톱을 만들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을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작업을 추가하고 작업할 수가 있는데, 제가 뭐 여기서는 네, 다른 걸 띄워놓고 뭐 사용한다든지, 네, 네이버 띄워놓고 문서 작업하다가 옮겨서 다른 작업하다가 이제 옮기는 것도 가능하죠. 윈도우 텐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좀 그런 식으로 활용해 보면은 사무, 제가 뭐 추천한다면은 사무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집에서 사용한다고 하면은 집에 아마 그 컴퓨터 계속 업그레이드, 자녀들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하기도 좀 힘들 겁니다. 계속 업그레이드 해주는 것도 힘들고 할 텐데, 그때 이렇게 미니 작은 피씨 쓴다면은 이미 지금 쓰고 있는 모니터는 아마 있을 겁니다. 모니터는 잘 바꾸지 않기 때문에 거기다 그냥 이것만 장착을 해주면은 그냥 업그레이드 한 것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사양이 좀 더 낫다면은 어, 이렇게 피씨를 바꿔서 작은 미니 피씨를 바꿔 써보는 거 좋겠죠. 근데 그 미니 피씨로 사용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친다면은, 아, 네, 참고로 이거 위에 전원 켜지면 이렇게 파란 빛이 들어옵니다. 꺼지면 빛이 없어지고요. 오디오 단자 연결하는 부분 인터페이스가 앞쪽에 있습니다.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본체 앞쪽에도 그 단자가 있죠. 그래서 쉽게 꽂으라고 돼 있는 건데, 근데 스피커는 본체용으로 사용하면 어쩔 수 없이 써야 될 겁니다. 이렇게 장착하면 근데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앞쪽으로 선이 나와버리죠. 이 선이 뒤로 가 있으면은 조금 더 좋을 텐데, 네, 이게 이 앞쪽으로 나와 있어서 좀 이게 사용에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뒤쪽에 홀을 이용해서 그 모니터 뒤쪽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연결하면은, 어, 본체를 완전히 그 눈에서는 보이지 않게 숨긴 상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걸 좀 더 권장하고요. 어, 그리고 지금 에스에스디를 넣어놨기 때문에 사, 사실상 이렇게 사용하면서 되게 충격을 줘도 사실 이렇게 문제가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원래 사용하는 도중에 이런 식으로 하드디스크 들어있으면 이렇게 만지지도 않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전혀 문제 없는 점도 뭐 장점이라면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네, 간단하게, 어, Z박스, 어, 나노 아이디 육십팔에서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